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그 말이 많고 탈이 많은데 아직까지도 제 얘기 잘 들어요. 또 어떤 사람은 안철수 때문에 됐다. 또 어떤 사람은 역풍 맞은 거다. 차라리 안 될 뻔했다. 아니 그러면 뭐더냐고. 자, 내가 더 그랬잖아. 안철수 지지자가 안철수를 지키기 위해서지. 쉽게 해서 왔을 수 있지. 윤석열로 또 뭐 역풍을 맞네. 그 민주당 그 병신짓을 하잖아. 가네들 꼴이 다시 또 역풍이건 나발이건 다시 찍을 거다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러니까 이재명을 그러니까 그 안초딩이가 그러니까 안초딩이 꼴보기 싫어가지고 자, 원래 정권 교체를 원해. 쉽게 얘기해서 나처럼. 응? 그리고 근데 안철수가 너무 꼴보기 싫으니까 그쪽으로 넘어갔어요. 그리고 정권 교체론이 55%, 정권 영전이 33%였잖아. 그죠? 33%, 20%가 가까웠어. 10%에서 20%. 근데 왜 0.7% 차이인가요? 그 정도 차이로 당락이 결정됐을까요? 어? 그걸 알아야지. 어? 안철수가 단일화 했으면은 뭐 자, 안철수 다리몽댕이 굴려버리려니까 다음부터 선거 나오지 말라고 해. 나 안철수한테 한 1억 소송 걸라고. 왜 내가 정권교체를 원하는 사람인데 안철수 그 씨발놈의 꼴보기 싫어서 내가 이재명 찍어야 하냐 하면서 이재명 쪽으로 갔잖아. 나 1억 소송 걸라고 씨발놈. 두 번 다시 나오지 말라고 대통령 선거 뿐만 아니라 뭐 지방선거 병신새끼. 내가 말했잖아. 지가 그때도 단일화 해가지고 오세훈하고 서울시장 때 단일화 해갖고 뭐가 된 것처럼 또 이번에 또 그네. 또 뭐가 된 것처럼 또 병신 같은 새끼. 두 번 다시 나오지 말라고 생각 다른 뭉치는 분질러 볼던 게 그 씨발 새끼 쫓아다니려고 해. 나 대통령 선거 또 나오면 가고 손잡은 사람 또 반대로 가고 또 뭐냐. 아, 간 안 된다고 우파에서 오세훈 째로 있냐고 홍준표 째로 있냐고. 어? 원희룡 째로 있고 유승민 째로 있어? 예, 그게 뭐 있어. 문재인 정부가 개족같이만 안 했으면은 민주당이 개족같이만 국회의원 가네들이 개족같이만 안 했으면 이재명이 당선됐을 수 있었다고. 적당히만 했으면은 뭔 소린지 아냐고요. 아. 어? 안 그랬습니까, 여러분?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친문 관계자들 저는 웃긴 놈 청와대 있는 놈들이 뭐냐 지네들이 개 족같이 해놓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 안 된다고 윤석열 지지한 것 봐. 그게 뭔 소린지 아시죠? 그들끼리 족같은 놈들이라고. 지네들이 청와대 관계자들이 아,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고 윤석열 지지했잖아. 어? 지네들이 개 족같이 해놓고 이재명 탓을 해. 족같은 놈들이야. 그러니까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어차피 윤석열 후보는 문재인 그 족같은 새끼하고 민주당 놈들 잘못 온 게 있으면은 감방에다 보내버려야 돼요. 그래야 국민의 힘을 다시 국민들이 지지를 해줄 수 있어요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